벽걸이 샌드백과 골프 배팅 케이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능형 음악 복싱 트레이너 전자 복싱 연습벽 타겟 복싱 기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크기가 사백 사백 밀리미터로 가정 벽걸이 샌다 샌드백이에요. 모델 번호는 큐제이디제트엑스엘큐이고 샌드백 카테고리 제품이랍니다. 나이는 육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고 원산지는 중국이에요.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재미있어요. 가볍게 운동하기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의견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작아요. 쿠션이 부드럽지 않고 딱딱한 편입니다. 글러브 없이 운동하면 손등 다 까집니다라는 부정적인 리뷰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배송이 빠르고 가볍게 운동하기 좋다는 평이 많아요. 여러분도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지엠 골프 배팅 케이지 훈련 보조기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골프 연습을 도와주는 실내 및 실외 스포츠용품이에요. 피지엠 브랜드의 고품질 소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작은 공간에도 설치가 용이해서 어디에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가 들어가 있어서 퇴색이나 노화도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골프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함께 연습하면서 더욱더 멋진 스윙을 완성해보세요.